트리비어드와 함께 아이센가드 근처를 지나고 있는 메리와 피핀. 그때 충격적인 것을 본 듯한 트리비어드, 바로 사루만이 저지른 숲의 파괴 현장이었습니다.
Many of these trees were my friends. Saruman.
그리곤 아주 크게 포효합니다. 이것은 단순한 분노의 외침이 아니라 엔트들을 소집하는 신호였습니다. 이 신호를 듣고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하는 엔트들.
The Ents are going to war.
그리고 시작되는 엔트들의 마지막 행군. 이제 자연의 분노를 아이센가드에 맛보여줄 차례입니다. 거대한 몸집과 힘을 가진 엔트들을 오크들은 당해낼 수 없었죠. 각자의 취향껏 오크들을 후려팹니다. 오크들도 나무 패기로 반격해보지만 엔트들의 팀워크가 상당합니다. 댐까지 파괴해 엄청난 양의 강물이 아이센가드로 쏟아지게 생겼습니다. 이제 쏟아져 내린 강물만 견디면 엔트들의 승리로 끝날 것 같습니다. 자연의 분노를 제대로 맛본 아이센가드.